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천세 지급명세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지급명세서란 국어사전에서 돈이나 물품 따위를 정하여진 몫만큼 내준 내용을 분명하고 자세하게 적은 문서라고 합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등 원천징수한 내역을 각 소득자별로 지급명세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하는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종교인소득, 연금소득은 지급일의 다음 연도 삼월 십일까지 지급한 내역을 적은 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하고요. 다만 근로소득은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라고 지급일이 속하는 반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즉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근로소득 내역을 칠월 말일까지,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를 다음 연도 일월 말일까지 제출해야 하는 것이죠. 또 근로소득 중 일용직에게 지급한 내역이 있다면 그 지급일이 속하는 분기의 마지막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즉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사월 말일까지 제출하고 사월부터 유월까지를 칠월 말일까지, 칠월부터 구월까지를 시월 말일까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를 다음 연도 일월 말일까지 제출합니다. 그리고 이자소득, 배당소득, 기타소득 등 그 외의 소득들은 지급일이 속하는 연도의 다음 연도 이월 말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런 지급명세서를 기한에 맞춰 제출해야 하는데 그 방법은 홈택스로 전자제출하는 방법이 있고 또 세무회계 사무실에 신고 대행을 맡기는 경우라면 그쪽에서 제출을 대신해 줍니다. 지급명세서를 그 기한까지 제출하지 않거나 제출한 지급명세서가 잘못되었다면 가산세가 발생됩니다. 가산세는 지급금액의 일 퍼센트이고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라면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기한이 지나고 삼 개월 이내에 제출하는 경우라면 가산세를 절반으로 경감해주니 빨리 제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산세의 한도도 있는데 기본 일억 원까지입니다. 대부분의 중소기업이라면 직원을 고용하여 근로소득은 있을 텐데요. 일 년에 한 번 제출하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는 서류와 동일합니다. 이 서류는 연말정산을 해야지 나오는 서류입니다. 따라서 일월, 이월에 연말정산을 한 그 결과를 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지급명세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급명세서 작성과 제출은 세무회계 사무실에 맡기시는 게 가장 간편한 방법입니다. 직접 작성하고 제출해야 한다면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만들고 홈택스로 전자제출하시면 됩니다. 지급명세서는 제출만 하면 되고 따로 납부하는 세금은 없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